전남 동부권에서 전해드립니다. 여수시가 신월동 하수종말처리장에서 배출되는 방류수를 공업용수로 재사용할 방침입니다. 여수시는 국비 사백십일억 원 등 팔백십이억 원을 투입해 여수 하수종말처리장에 하수 처리 시설을 설치하고 방류수를 여수 산업단지에 공급해 공업용수 부족 문제를 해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오는 육 일 여수시 예울마루 대극장에서 제이십팔 회 전남 합창제가 열립니다. 이번 행사는 전남이 하나 되는 합창 페스티벌을 주제로 여수 시립합창단을 비롯해 전남 다섯 개 지자체에서 열한 개 팀이 참가할 예정입니다. 순천만 국가정원이 올해 국가정원상을 수상했습니다. 순천시는 순천만 국가정원이 국제정원 관광 네트워크 한국지부에서 주관한 올해의 국가정원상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국제정원 관광 네트워크는 이천십사 년 프랑스에서 설립된 세계적인 정원 관광 국제 민간단체로 정원을 주요한 관광자원으로 접근해 연구하는 단체입니다. 오는 십 일 개관 십구 주년을 맞은 순천 기적의 도서관이 다양한 기념행사를 진행합니다. 이에 따라 한 달 동안 도서관에서는 설계자 고 정기훈 건축가의 정신과 기적의 도서관 프로젝트 등을 소개하는 전시회가 진행되고 유명 어린이 작가들을 초청해 만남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.